반갑습니다. 행정사 송범석입니다. 오늘도 저희 카페에 올려주신 글들 답변 드리면서 영상 촬영하고 있습니다. 이 의견은 어디까지나 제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조금 더 구체적인 답변을 듣고 싶으신 분은 가까운 곳에 있는 변호사 사무소나 법무사 사무소 또는 행정사 사무소를 방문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힘들어요님, 취준생이시고요. 대리비를 아끼려다가 운전대를 잡고 말았습니다. 0.2가 넘었네요. 대인 2명 있고요. 경찰서에 아직 연락이 안 왔습니다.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일단 합의를 하시는 게 좋겠죠. 어쨌든 사람이 다쳤으니까. 농도가 높기 때문에 합의를 안 하시면 상당히 어려울 수가 있습니다. 뭐 이제 취준생인데 구공판 가버리면 인생이 꼬일 수가 있잖아요. 제가 볼 때는 합의를 일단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피해자가 이제 도와주려고 하시는 것 같아요. 25살짜리가 돈이 있겠어요. 최대한 좀 잘 보셔가지고 합의를 보시는 게 좋아요. 합의가 중요합니다. 지금 좋은 결과를 거뒀으면 좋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답변 드렸습니다. 모두다 행정사는 7년째 의뢰인과 대면 없는 언택트 업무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근무 시간 내라면 언제든지 전화와 카카오톡으로 소통이 가능합니다. 편리하고 안전한 모두다의 비대면 업무와 함께 하시면 좋습니다. 또한 저희와 업무를 진행하시는 분들께는 음주운전 적발 시 오는 등기와 문자 목록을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모두다 행정사의 카페 게시판은 항상 열려 있습니다. 언제든지 네이버에 모두다 행정사로 검색하시고 카페 게시판에 질문을 주시면 제가 최대한 빠르게 답변 드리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또 유튜브를 보시는 모든 시청자분들께 부탁을 드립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많은 도움이 됩니다. 꼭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송범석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모두 다 감옥 보낼 수는 없는 거 아닙니까? 이 중에서 경중을 따져서 억울하거나 또는 경미하신 분들은 한 번 더 기회를 줘야 되지 않을까요?
음주운전은 절대로 해서는 안 되는 행동입니다. 마땅히 처벌을 받아야 할 죄입니다. 그러나 죄라는 건 경중을 따져야 합니다. 참작할 만한 점이 있거나 억울한 사연이 있다면 다시 한번 면허를 회복할 기회를 줘야 한다고 저는 감히 생각합니다. 다시 모두를 소중한 우리 이웃으로. 저는 모두다 행정사입니다.